안녕하세요. 종교와 인문학 최정훈 교수입니다. 오늘은 구십일 강 제목을 마음의 가죽을 벗겨라. 네, 우리 <laughs> 한번 어, 말씀해 보겠습니다. 시간이란 무엇인가, 뭐 너무나 뭐 설명 필요 없죠. 흔히들 너무나 많이 어려서부터 들은 얘기죠. 시간은 금이다. 세월이 약이다. 시간은 기회다. 뭐 그 외에도 많죠. 시간이란 무엇인가? 저는 시간은 존재를 결정하는 요소다. 나를 결정하는 요소가 시간이다. 자, 성경 말씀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뭐 이거 어떻게 보면 뭐 사람이 태어날 때도 있고 죽을 때도 있다 그러지만, 여러분 조금 이렇게 해석해 보겠어요. 산모가 십 개월이 돼서 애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요, <laughs> 존재가 결정되는 거죠. 생명이 있는 거죠. 죽을 때가 있고, 우리 요새 죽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뭘 원합니까? 병이 걸렸어. 암에 걸렸어. 의사들이 더 이상 가망 없대. 그래서 대, 저 네덜란드 같은 데서 안락사를 허락해요. 근데 죽는 건 너무 분명해. 특별한 기적이 일어나는 한 이제 죽어, 나이도 오래됐어. 근데 안 죽어. 뭐 약간 해석이 좀 제가 내 나름대로 해석한 거예요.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때를 놓치면 안 된다, 그 얘기죠. 근데 때가 있는데 무엇에 관한 때가 가장 중요한가? 돈 버는 때가 제일 중요합니까? <laughs> 배움의 때 놓치면, 돈 버는 때 놓치면, 결혼의 때 놓치면, 하나님을 찾는 때 놓치면. 자, 여러분 이것도 보세요. 배움의 때 놓치면, 이 말도 뭐 저는 지금도 배우지만 그 의미가 아니라 가장 좋은 때를 놓친다는 거죠. 돈 버는 것도 때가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간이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 안 하면 안 되죠. 근데 노력만 해서 안 되잖아요. 사업하는 분들이 그러더라고. 이게 사업에 운이 와야 된다. 다 비슷한 얘기죠. 때를 놓치면 신체적으로 뼈가 굳어져요. 여러분, 제가 사십 일 금식기도 하고 주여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하나님 피아니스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왜? <laughs> 다 아시는 말씀이죠. 운동선수나 음악이나 어렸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 선수들이 대성을 하려면 그 나이가 있대요. 그러자면 한계가 온다 그러더라고요. 배움은 머리가 굳어지죠. 마음은 마음도 굳어지죠. 생각도 굳어지죠.
근데 우리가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영역이 있어요. 단단하면 좋은 게 뭐예요? 머리가 단단하면요. 돌대가리잖아요. <laughs> 예. 뼈가 단단하면 좋아요. 그죠? 근육 단단할수록 좋아요. 정신력 강하면 좋아요. 건물기둥, 철기둥 좋아요. 콘크리트 단단하면 좋아요. 근데 단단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부드러워야 좋은 게 있어요. 마음이 완고하면요. 안 돼. 마음은 부드러울수록 좋아요. 마음이 부드럽다는 게 무슨 이거 부드러운 남자, 뭐 부드러운 그런 부드러움이 아니라 항상 열려 있는 거예요. 겸손한 거예요. 온유한 거야. 배움에 대한 수용성, 겸손한 거 하는 거야. 생각, 영혼의 부드러움 같은 맥락이에요. 생각이 부드러워야 생각이 창의적이고 활성화되고 수용력이 있고 남의 의견 받아들여요. 뇌, 혈관, 간, 뭐. 단단하면 죽음에 이르는 병이 있어요. 간경화증. 간이 굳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요, 마음의 간경화가 있어요. 마음이 굳어지고 교만하면요, 하나님 안 믿어요. 예수님의 기적을 봐도 안 믿어요. 안 믿는 정도가 아니라 사탄이 그렇게 했다 그래요. 마음이 굳어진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너무, 이 거만, 교만은 다 다르게 표현하면요, 마음이 굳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한테 뭐라고 합니까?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그러잖아요. 목이 꼿꼿한 백성, 굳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안 받아들이겠다는 거지. 자신이 갖고 오는 신앙의 경험에 굳어있는 분이 있어요. 교리에 굳어있는 분이 있어요. 이게 전부야. 왜 그런 말을 하냐면 그것이 자기의 경험이 됐거든요. 그럼 이렇게 고백해야 돼. 내가 경험한 건 이거야. 이렇게 되는데 내 경험이 절대적인 말 안 하지만 은근히 자기의 경험을 절대화시켜. 다른 사람한테도 그렇게 해야 돼. 예수 믿어? 방언 받아야 돼. 그 자기 경험을 절대화시키는 거거든요. 그게 다 일종의 굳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굳어졌다는 것이 교회 안에서도 교회 예배 형식이 꼭 이래야 돼. 바꾸면 안 돼. 예. 주보도 크기가 이래야 돼. 광고는 몇 번 딱 해야 돼. 설교도 몇 번 해야 돼. 그래서 제가 강의도 조금씩 이제 어쩌다 그걸 벗어납니다. <laughs> 마음의 가죽이 뭐냐? 영혼의 간경화예요. 길가에 뿌려진 씨앗. 여러분, 길가에 뿌려진 씨앗 뭐죠? 단단하잖아요. 마음이 단단하니까 떨어져도, 말씀이 떨어져도 뭐라 그래? 새가 와서 먹어버린다. 사탄이 먹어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굳어진 거지. 양심, 죄의식이 무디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굳어지는 거는요, 죄도 우리 처음 질 때 두근두근 거리잖아요. 몇 번 하면요, 두근거림이 약해져요. 그 다음엔요, 자유로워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합리화시켜요. 그 다음에는요, 그렇게 못한 사람 정죄해요. 바보라 그래요.
죄의 일상화, 죄의 합리화, 정당화. 이게 다 마음의 가죽이에요. 예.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할례라는 건 그 당시에 남자의 그, 그것을 이제 잘라내는 아브라함한테 하나님이 처음 명령했죠. 어, 유대민족의 의식, 상징으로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이 이제는 그런 거 말고 마음 가죽을 베라, 마음 가죽. 그래서 마음 가죽의 의미는, 가죽은 신체의 외적 표층적 기능이에요. 우리 동물 가죽이 있듯이 가죽은 외부에 있는 거라고. 그 말은 뭐냐면, 그 말은 마음의 가죽은 뭐냐면 외적 기능이 내적 영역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죽이 밖에 있어야 되는 게 속으로 들어오면 마음 가죽이 된다는 거지. 그건 뭐예요? 이전 강의에도 말했지만 신체적 메커니즘에 어긋나는 거예요. 병이 나는 거지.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즉 외적 기능이 내적 기능을 대신하려 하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돈 벌면 행복할 거야. 음. 성공하면 행복할 거야. 네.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이게 뭐냐면 돈이 필요하지만 돈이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전에도 우스갯소리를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배가 고파요. 배가 너무 고프고 가난한 사람들은요, 많이 먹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너무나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든 다 돈 벌어야 돼. 왜? 자신의 가난에 대한 지긋지긋한 고통이 너무 깊다 보니까 어떤 의식이 형성되냐면 이 가난에서 벗어나면 행복할 거야. 그래서 돈을 벌었어요. 행복할까요? 당연히 행복하죠. 저 보세요. 이렇게 비유해 볼까요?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 다른 거 생각이 안 나. 죽을 것 같아. 어, 그런데 먹을 게 와갖고 막 맛있는 걸 그냥 뷔페 갖고 잔뜩 먹었어. 그러면요, 먹을 때 행복할 거예요. 그 다음에 배가 불렀어요. 그럼 행복해요? 그냥 배가 부른 거예요. 우리의 신체에 필요한 것이 만족한 거지. 신체적, 육체적 만족이지 그 만족이 행복은 아니거든요. 무슨 말이에요? 세상의 그 무엇 가지고 내 영혼의 기능을 대신하라는 게 마음의 가죽이에요. 육적인 것이 영성을 대체시키는 거야. 육적인 것이. 세상의 그 무엇이 나의 그 무슨 소유를 하나님 대신한다는 거지. 돈이죠, 돈. 돈이 마음의 가죽이라니까.
마음과 영혼에 굳어진 거예요. 여러분, 굳어지면 굳어지는 거 끝나지 않아요. 조금 아까 말했죠. 그걸 합리화시켜요. 여러분, 몸과 뼈가 굳어진 거는 우리가 알아. 소위 요새 그 파킨스병, 서서히 굳어지는 거는요. 그건 누구나 다 알아. 잘못이라는. 근데 마음이 굳어지면요, 생각이 굳어지기 때문에 생각이 굳어지면 생각이 굳어진 걸 몰라요. 그걸 당연한 거라 한다니까. 마음에는 본래 가죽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없어야 되는 게 들어왔다는 의미지. 마음에 이지적인 게 들어온 거예요. 영적 나병이에요. 영적 문둥병이라고. 마음의 본래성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게 그런 의미예요. 마음에 가죽이 씌었다는 거야. 하나님 못 본다는 거야. 하나님 못 보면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못 보면 다른 걸 봐요. 하나님 대신 다른 걸 해요. 마음의 비본질적인 요소, 비신앙적 요소, 세속적인 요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의 본래 기능을 마비시켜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죠. 여기 물 한 컵이 있는데 여기 동물 하나 들어가면요, 예? 생수를 다 독성화시키잖아. 죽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물리적인 것, 건강식품, 신체적인 거 얼마나 우리가 요새 건강, 근데 마음에 병들고 마음에 가죽이 들어간 거는 생각을 안 해요. 결과 종교 형식주의예요. 예배 그냥 보는 거예요. 주일날 됐기 때문에. 안 나가면 뭔가 찜찜해. 예. 그래서 가서 예배 듣고 그냥 오늘도 예배 드렸으니까 됐어. 물론 그거 자체가 나쁘다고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거기서 좀 이따 나오지만 여러분 말씀을 드릴 때마다 여러분 심령이 새로워짐이 없으면 그만큼 굳어진다는 걸 아셔야 돼. 바울 고백에서 날마다 새롭다도 그게 어, 새로운 은혜가 있네 좋겠다가 아니라 새로워지지 않으면 굳어진다니까. 우리 몸이 왜 늙으면 굳어지죠? 젊었을 땐 세포가 굉장히 막 많아지고 죽어진 세포보다 살아난 세포가 더 많은데 지금은 거꾸로 가니까 굳어지는 거예요. 영적 세포도 마찬가지예요. 종교의 타성화가 일어난 거야. 도덕적으로 무감증이 일어난 거예요. 사탄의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교리나 이런 것을 절대화시키는 거야. 체험에 대한 고백으로서의 교리가 아니라 교리로서 믿음을 대신시키는 거라니까요. 영혼의 역기능이 일어나요. 메커니즘이 잘못되면 역기능이 일어나는 거예요. 심리적 역기능이 일어나요. 비본질을 본질로 인식 안 되니까. 종교의 형식을 본질로 인식을 해요.
영적 입맛의 상실이에요. 예. 정신으로 영혼을 대체해. 지식으로 말씀 대체해. 지식으로 정신으로 말씀 대체한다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가 없고 그렇다고 심령의 만족이 없으면 뭐 여러 종류의 반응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책을 봐요. 물론 책 보는 게 중요한데 달라요. 목적이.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은혜 받고 좀 더 어, 그거에 대한 지식을 쌓기 위해서 책 보는 거하고 말씀에 의한 은혜가 없고 말씀에 대한 만족이 없으니까 정신세계로 대신하려고 하는 거야. 지식으로 대신하려고 하는 거예요. 종교로 성령을 대신하는 거라니까. 그게 마음의 가죽의 무서운 점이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마음의 가죽이 왜 생기느냐? 대표적인 거예요. 엘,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든 여인들과 동침 말씀을 듣고. 여러분, 이게 간단한 말이지만 오늘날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오늘날 교회가. 자, 이게 왜 같은가 보세요. 종교의 시작. 엘리 아들들이 처음 제사장 일을 할 때 어땠을까요? 떨었을 거예요. 긴장했을 거라고. 두렵고. 예? 저 봐도 그래요. 제가 처음 설교할 땐 정말 설교를 다 작성하고 오는 게 안 보이더라고, 정말. 두렵고 긴장하고. 그런데요, 날마다 반복된 제사 동안 타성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같은 일 반복에 의한 긴장이 풀린. 여러분, 새벽 기도든지 말씀 있는 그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습관에 의해서 좋은 습관인데 그 좋은 습관이 죽일 수 있다니까. 그 좋은 습관을 만드셔야 돼. 기도의 습관을 만드셔야 돼. 습관이 안 되면 힘들어. 근데 그 습관에 긴장과 초심이 풀리면 반복에 의한 성스러움, 거룩함이 성의 기쁨을 성으로 대신하는 것이 뭐예요? 오늘날 말하면 거룩 대신에 쾌락을 추구하는 거야. 말씀 대신 드라마 보는 거라니까. 드라마가 잘못됐다, 나쁘다가 아니라 말씀으로 올 수 있는 기쁨이 없으니까 세상적 오락을 대신한다는 거예요. 그게 엘리 아들들의 죄예요. 날마다 반복하다 보니까 똑같아. 밋밋해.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거룩한 것을 회막 여인들과 쾌락으로 대신하는 거지. 무서운 얘기잖아요. 마음의 가죽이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말씀의 종교화. 이 말씀의 종교가 뭐냐?
여러분, 제가 참 부족합니다. 제가 참 부족하지만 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찔림을 받고 도전을 받고 유익을 받고 깨달음이 있으면 그건 말씀이 종교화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듣고 아 저거 뭐 뻔한 거지 뭐 저건 뭐 아이 그냥 기독교 신학자가 자기 종교 말하는 그런 걸 종교화시키는 거야. 생명으로 여기지 않으면요, 여러분 기독교의 가장 큰 적은 종교예요. 기독교가 종교가 되는 거예요. 종교의식의 타성화. 그럼 종교 타성의 원인 종교의 조각가 말씀드린 습관화예요. 종교의 습관화는 뭐예요? 습관에서 영적으로 고착화되는 거야. 영적 고착화에서 영혼의 가죽이 생기는 거예요. 영혼의 가죽에 의한 영적 차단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제일 무서운 병이에요, 여러분. 마음의 가죽이. 가장 무서운 거라고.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바리새인이잖아요. 율법주의자들이잖아요. 얼마나 가죽이 두꺼웠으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쳐서 죽이잖아요. 영적 습관 속에서 만족 합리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왜 생기냐? 영적 습관에서 영적 새로움이 없으면 그렇게 돼. 더 쉽게 표현하면 여러분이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말씀 묵상하는 거 습관적으로 좋은데, 그러면서 여러분이 계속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는 것은 나를 새롭게 하소서. 네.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이 기도하잖아요. 나에게 정직한 영을 달라는 게 뭐냐면 거짓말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내 자신을 정직하고 나의 본질을 놓치지 않는 영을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게 마음가죽을, 이, 그 마음가죽을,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샤워하잖아요. 때를 벗기듯이 마음의 때를 날마다 벗겨야 돼. 영적 관계에서 종교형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속성은 종교개혁에 의해 탄생한 개신교는 지속적인 개혁이 일어나지면 개독교가 된다. 오늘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저의 표현이 너무 과합니까? 간디 이전에도 한 말인데요. I like Christ, but I don't like Christian. 왜 그럴까요? 크리스찬들이 마음의 가죽이, 교회의 가죽이 두꺼워진 거야. 상징적이고 교훈적, 경고적 의미가 있어요. 왜? 기독교가 왜 지속적 개혁이 중요합니까? 지속적이어야 되냐? 그리스도는 예수고 완전한 이거 진리 자체예요. 그러나 그리스도교는 완전한 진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죄인들이 믿는 믿음으로 죄인들이 만든 것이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가 계시고 진리가 있지만 동시에 죄성이 있고 인간의 어떠한 문화적인 것, 그것이 극대화되니까 이전에 종교 캐톨릭의 타락이, 부패가 캐톨릭의 가죽이 너무 두꺼워진 거지. 소가죽이 된 거예요. 예.
그리스도는 본질, 사랑, 순수한 복음, 선인데 그리스도교는 사람이 믿다 보니까 비본질, 미움, 혼합. 자, 유대인과 예루살렘 중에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남이니라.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마음 지키는 게. 정말. 여러분 세상 사람 뭐 지키라고 그러죠? 건강, 돈, 자녀. 요 세 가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돈, 건강, 가족. 지켜야죠. 지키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돈, 가정, 자녀 지키고 싶으세요? 여러분 마음을 먼저 지키세요. 마음 지키는 게 모든 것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자신의 존재를 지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왜? 존재의 근원이 마음에 있거든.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잘 못 믿죠? 마음을 알 수가 없잖아. 이놈이 어떤 놈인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래서 자신의 존재를 지키는 건 나의 모든 걸 지키는 거야. 나의 생각, 나의 물질, 나의 소유, 나의 가정, 나의 신앙. 이 모든 걸 지킨다는 거잖아. 마음 지키는 게. 나의 신앙, 나의 생각. 이 모든 걸 지키는 게 마음 지킴이 있거든요. 그 마음을 어떻게 지킬 거냐고. 다들 마음에 도둑 맞았어요. 왜 지켜야 되느냐? 마음 생각의 가죽이 갇혀 있어요. 가죽이 딱 쌓이면. 에? 제 손가락에 이게 아직도 이거는요, 굳은 살이 져갖고 저도 모르게 이게 습관적으로 뜯어냈는데 안 아파. 여기만은 아무리 뜯어도 굳은 살이라서 안 아파요. 무감각. 그리고 마음 가죽이라는 거는 단순히 무뎌진 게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 세속적인 것에 눌려 있어요. 근데 눌려 있는 걸 몰라요. 더 넓고 더 깊고 더 높은 세계를 볼 수가 없는 거야. 본질의 세계, 진리의 세계에 이룰 수가 없는 거야. 마음가짐. 그러니까 가장 안타까운 거는요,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건강을 잃은 게 아니야. 가장 안타까운 것은 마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방식. 만물보다 거짓되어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인간 마음이 심히 부패했다는 거예요. 제가 톨스토이 그 이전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참 정직해요. 본인이 전쟁에 갔을 때 강간하고 살인하고 귀족이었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끊임없는 음란, 그리고 음란죄, 동네 여자 건드리고 애 낳게 하고, 그걸 다 자신의 그 회고록에 다 써요. 그러면서 그 위인이, 그 위대한 소설가가 그게 뭐냐면 인간의 마음이 그렇게 부패했다는 걸 스스로 고백하는 거야. 난 그거 보면서 나라고 다를까? 여러분, 사람이 극한의 상황에 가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우리가 극한 상황에 가야 그게 다 나와요. 깔려있는 게 다 나온다고. 마음의 마음. The heart is deceitful above all. 모든 것보다 속이, 속인다는 거예요. 하트가. 한국말로 하면. And beyond cure. 고칠 수가 없다는 거야. Who can understand it? 그러니까 가장 deceitful. 그게 뭐예요? 가장 속일 수 있다는 거야. Heart. Above all things. 모든 것보다 가장 속이는 것. 예. Beyond cure. 암을 고쳐도 마음 못 고칩니다, 의사가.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한 누구냐? Beyond cure면 누가 마음에 고칠 수 있는가? 누가 마음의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이 마음의 가죽은 죄거든요, 결국. 근데 죄가 죄를 낳고, 예, 죄가 다르게 표현하면 병이에요, 병. 우리가 병을 왜 병이라고 그러죠? 내 마음대로 안 돼. 장애라고 장애. 정신병이건 신체적인 병이건 이러면 안 되는 건 누구든지 아는데 안 되잖아요. 내가 못 고치잖아. 근데 신체적인 병, 정신병 누구나 다 알고 의사 찾아가는데 마음의 병은 마음이 병든 건지도 몰라. 그게 차이점이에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구스인이 피, 그의 피부를 표범의 그의 반전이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데. 정말 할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흑인이 검은 피부로 바뀔 수 있냐? 바뀔 수 있죠. 누구? 마이클 잭슨. 얼굴 하얗게 했잖아. 이 말은 그렇게 못하는데 피부도 표범의 반전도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다냐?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그것도 못하는데 어떻게 너희가 선행할 수 있는 말은 뭐냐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뭐냐면 피부도 못 바꾸는데 어떻게 마음을 바꾸겠니? 그 얘기예요. Circumcise yourself to the Lord. 주님께 오라는 거예요. 예. Circumcise yourself. 베어라. 너 자신을 베어버려라. To the Lord. 오직 주님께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러면 또 자꾸 십자가 믿고 내 병과 나의 죄를 회개합니다. 물론 그거 맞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처음이고 십자가 내서는 마음이 깨져야 돼.
마음가짐은 찢어져야 돼요. 그럼 십자가에서 어떻게 깨지느냐? 가슴을 찢어서 통곡하는 거예요? 그것도 그 중에 하나예요. 뭔지 아세요? 마음의 깨짐이 삶 속에서 일어나야 돼요. 더 쉽게 표현할까요? 고통 속에서 마음이 깨지고 거기서 십자가를 발견해야 돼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 안에서 마음의 통곡이 있는 거는 심리적인 거야. 근데 마음의 깨짐이 삶의 현장에서, 더 구체적으로 고난 속에서, 철저한 절망 속에서 거기서 마음 깨지거든요. 그 다음에 예수의 십자가에 와서 그때 마음의 가죽이 벗겨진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